It's going down. It's going down, down.
안녕하세요, 아찌입니다. 오늘은요, 복싱 기술 중에서 완, 투 다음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 훅이라는 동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스파링이나 경기 중에 완, 투와 더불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술이 이 훅이라는 동작입니다. 그래서요, 저희같이 초보 복린이 때 어떠한 콤비네이션 동작을 연습하는 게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또 어떠한 방법으로 이 훅이라는 콤비네이션을 연습하는 게 효과적인 방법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체육관에서 완투를 배우고 난 다음에 배우는 동작이 훅이라는 동작인데요. 보통은 완, 투, 양, 훅. 자, 이 동작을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이 동작은 실전에서 사용하기가 매우 좀 힘든 기술입니다. 자, 그래서요, 실전에서 사용 가능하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동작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3 combination이라고 하는데요. 1, 2 훅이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1, 2, 훅. 자, 그 다음에 사용하는 동작이 2 훅이라는 동작이고요. 자, 그 다음은요, 2 훅 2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1 훅 2라는 동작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1, 2 훅 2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 기술은요, 스파링이나 경기 중에 일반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자, 그래서 이 동작만큼은 여러분들이 꼭 연습하시는 게 좋고요. 자, 지금 제가 서서 했던 이 방법대로 연습은 하지 마시고요. 몸을 좌우로 흔들면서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기본 자세에서 자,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one, two, 훅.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Two, 훅. 다시 하나, 둘, 셋, 넷. Two 훅, two. 치고 위빙 한번 해주시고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One, 훅, two. 자, 위빙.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One, two, 훅, two. 자, 위빙. 훅을 연습하실 때 왜 지금과 같이 몸을 좌측, 우측, 좌측, 우측으로 움직이면서 연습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요, 이 훅이라는 동작은 회전력이 좀 강한 동작입니다. 자, 그래서 훅을 치고 몸이 좀 휘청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연적으로 밸런스는 무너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완투 훅이라는 동작을 하고 바로 왼쪽 방향으로 꺾어주면서 이렇게 몸을 흔든다면 밸런스 유지에도 많은 도움이 될 뿐만이 아니라, 보통은 저희가 스파링이나 경기를 하다가 완투 훅 치고 가만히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럴 때 나의 공격이 끝난 후 상대방의 공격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상대방의 공격을 받게 되겠죠. 자, 그러면 완투 훅을 하고 자연적으로 왼쪽 방향으로 몸을 회전을 시켜주시면 여기에서 또 다른 기술로 상대방을 반격할 수 있게 됩니다. 평상시에 저희가 운동을 하는 습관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훅이라는 동작을 연습을 하실 때 좌측, 우측, 좌측, 우측으로 몸을 이렇게 흔들면서 연습을 하신다면 밸런스 유지와 또 훅이 끝난 후 상대방을 반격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 동작은요, 잽 잽 to hook이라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도 실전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자, 상대방을 잽으로 몰고요. 잽, 잽, to hook. 자, 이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to hook을 치고 가만히 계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면 상대방한테 또 반격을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잽, 잽, to hook 친 후 좌측으로 몸을 꺾고 셔플 스텝으로 반격을 한다면 더 좋은 공격 방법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요, 이 동작을 뒤로 물러나면서 반격하면서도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상대방이 공격을 한다면 뒤로, 자, 반격, 반격, to hook. 자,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서 계시는 게 아니라, 자, 좌측 방향으로 피봇을 한 후, 자, 훅을 친다면 더 좋은 공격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요, two hook이라는 동작과 또 왼손 훅 two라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요, 매우 중요한 컨비네이션입니다. 자, 여러분들 two가 나오면 훅이 같이 와야 하고요. 또 마찬가지 왼손 훅이 나왔다면 분명 two가 같이 가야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two hook, hook two라는 이 동작은요, 숟가락, 젓가락, 젓가락, 숟가락 무조건 같이 해야 하는 컨비네이션이라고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 동작을요, 슬립과 위빙으로 한번 연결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 two 오른쪽으로 쓱, two hook. 다시 왼쪽 방향으로, 자, 슬립, 자, hook two. 자, 위빙과 함께 한다면은요, 자, one, two, weaving, two hook. 다시 왼쪽 방향으로 weaving, 훅 two. 자, 지금 보신 바와 같이요. two가 나오면 훅이 나와야 하고 훅이 나오면 의무적으로 two가 나와야 합니다. 자, 이 두 컨비네이션은요, 실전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KO 확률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컨비네이션 동작입니다.
왼쪽 방향으로 네 번씩 틀어보는 거야. 자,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One, two, hook, two. 하나, 둘, 셋, 넷. Two hook, 네 번. 하나, 셋, 넷. Two hook, two 하고, 자, weaving 또 하나, 둘, one hook, two. 네 번, one, hook, two. 자, weaving 또 하나, 둘, 셋, 넷. One, two, hook, two. Weaving. 그렇지. 그러니까 왼쪽 후크에서 네 번씩 흔들면서 하면은 밸런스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그러면 전진하면서 잽, 잽, two hook이라는 동작을 공격하고 사이드로 한번 빠져보고 잽, 잽, two hook, 시작. 잽, 잽, two hook 치고 빠지고 훅. 그렇지. 자, 이 동작을 조금 빨리 해야 돼. 이 동작을 빠르게. 자, 시작. 잽, 잽, two hook 빠지고 two hook, two. 그렇지. 다시 한 번만 더 해보자. 다시 한 번만. 시작. 잽, 잽, two hook 빠지고 two hook, two. 그렇지. 자, 이 동작을 백으로도 할 수 있는 거야. 백으로도. 그럼 back, back, two 하고 피봇을 한번 밟아보는 거야. Back, back, two 뒤로. Back, back, two hook. 바로 치면서 훅. 그렇지. 이런 느낌이라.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다시 한번 백으로. Back, back, two hook. 바로. 그렇지, 훅. 자, 이렇게 되고, one two 치고 쓱, two hook. One two 치고 쓱, hook two. 자, two하고 hook, hook하고 two는 같이 가니까 같이 연습을 해야 된다고. 자, 한번 해봐, 천천히. 자, one two, 쓱, two hook, 쓱, hook two, weaving까지. 그렇지, 이런 느낌이라고. 자, 이걸 조금만 빠르게, 조금만 빠르게. 시작. One two, 쓱, 쓱, two, 그렇지. 이렇게 하면 two하고 hook하고 hook하고 two를 같이 연습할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weaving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Weaving. One two weaving two hook. One two weaving two hook, weaving hook two. 그렇지, 돌고. 오케이, 잘했어. 자, 한 번만 더 빠르게 해봐, 빠르게. 시작. One two weaving hook 봐야 돼. 그렇지. Weaving 할 때 상대방 봐야 돼. 자, 다시 한 번만 더 해봐. 시작. 자, 보고, 훅, 보고, two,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훅을 연습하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고. 자, 고생했습니다.
오늘은요, 완투 함께 할 수 있는 훅 컨비네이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